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어느덧 현대차의 경형 SUV 캐스퍼의 출시가 정말 코앞으로 다가온 것 같은데요. 그동안 다양한 캐스퍼 소식을 영상을 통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저 역시 현대차 캐스퍼에 대해서 많은 관심과 그리고 구매 생각까지 가지고 있는데요. 작은 SUV 같으면서도 실속 있게 경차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현대차 캐스퍼는 오늘 영상을 통해서 현대차 캐스퍼가 누릴 수 있는 혜택 아홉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현대차 캐스퍼에 대한 소식은 AX1 현대 공식 동호회 캐스퍼 오너스 클럽을 통해 확인 가능하십니다. 보다 많은 캐스퍼 소식과 커뮤니티, 캐스퍼 오너스 클럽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현대차 캐스퍼를 둘러싼 소문으로는 경차가 아닌 소형 에스유브이다 또는 경차 범위를 완화시킬 것이라는 등 다양한 소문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확인된 바로는 경차는 배기량 천 씨씨 이하, 길이는 삼 점 육 미터, 너비는 일 점 육 미터, 높이는 이 점 영 미터 이하의 차량을 경차라고 규정되어 있겠는데요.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 현재 구매할 수 있는 경차는 총 세 가지가 있으며 기아의 레이와 모닝, 그리고 단종 수순을 밟고 있는 쉐보레 스파크입니다. 작년 한 해 이 차량들의 판매량을 확인해보면 기아 레이는 삼만 팔천 대 정도, 모닝은 이만 팔천 대, 쉐보레 스파크는 이만 팔천 대 수준의 판매량을 보여줬습니다. 그런데 유독 기아 레이의 경우 나머지 두 차량과는 달리 압도적인 판매량을 보여줬습니다. 최근까지 큰 인기를 끌고 있는 차박 및 각종 레저, 그리고 일 인 가구 증가로 인한 실용성 있는 차량을 선호하는 등 기아 레이는 이를 대체할 수 있는 교통수단으로 인식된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렇게 기아 레이의 질주는 현대차 캐스퍼가 출시가 된다면 주춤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한편 현대차 캐스퍼 출시를 앞두면서 경차 혜택에 대해서도 큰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취등록세 면제입니다. 최근까지 기아 레이 말고는 경차 판매량이 점차 줄어들고 있는 추세였는데요. 이를 두고 과거와는 달리 경차 혜택이 대폭 축소화되면서 소형 에스유브이의 인기가 점차 또 커짐에 따라 경차 판매량이 하락이 된 주된 영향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 밖에도 차량의 판매 가격에 대한 상승 추세를 경차 혜택이 따라가지 못했다는 지적도 있었는데요. 최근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취득세 감면 혜택이 확대가 되기도 했습니다.
즉, 경차를 구입할 경우 차량가의 이 퍼센트인 취득세와 등록세를 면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차량 가격이 팔백만 원 경차를 구입하면 내야 하는 취득세 십육만 원과 등록세 십육만 원인 총 삼십이만 원의 면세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또한 경차 구매 시 차량 가격의 최대 천이백오십만 원까지는 취등록세를 납부하지 않아도 됩니다. 두 번째는 공채 매입비 면제입니다. 우선 자동차를 살 때 취등록세는 많이 들어봤지만 공채 매입비라는 단어는 조금 생소할 수 있겠는데요. 여기서 공채 매입비란 자동차를 구매하는 순간 우리는 채권을 강제로 사야 합니다. 지역개발 채권, 도시철도 채권 등 준소세와 비슷한 개념입니다. 즉, 자동차 등록을 받은 해당 지자체의 지역개발금 명목으로 의무적으로 채권을 사야 합니다. 공채 매입비는 지역마다 차이가 있는 만큼 사전에 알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는 저렴한 자동차세입니다. 자동차세는 매년 엔진 배기량을 기준으로 책정이 되는데요. 천 씨씨 이하일 경우 팔십 원, 천육백 씨씨 이하일 경우 백사십 원, 이천 씨씨 이하일 경우 이백 원입니다. 여기서 자동차세 계산 방법은 배기량 곱하기 배기량별 자동차세입니다. 그 밖에 지방교육세는 계산한 자동차세의 삼십 퍼센트가 지방교육세가 됩니다. 네 번째는 자동차 보험입니다. 경차의 경우 유지비에서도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책임보험료 십 퍼센트 할인뿐만 아니라 자차, 각종 특약까지 모두 할인이 됩니다. 보통 사고 시 차가 손해를 입어 차량 수리를 보험 처리할 때 가입자가 부담해야 하는 부분을 자기 부담금이라고 하는데요. 경차의 경우 면제 또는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유류세 환급 제도입니다. 유류세 환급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롯데, 신한, 현대에서 경차 사랑카드를 발급받습니다. 위 카드로 결제 시 매년 이십만 원 한도까지 휘발유 및 경유의 경우 리터당 이백오십 원, 엘피지의 경우 리터당 백육십 원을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단, 모든 경차 소유주가 유류세 환급 제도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일 가구 일 차량이거나 일 가구 이 차량이더라도 일반 승용차를 소유하고 있다면 혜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장애인 또는 국가유공자로서 유류비 지원을 받고 있다면 이 역시 환급 대상에서 제외가 됩니다.
여섯 번째는 공영주차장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국내 공영주차장 요금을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 밖에 지하철 환승 주차장의 경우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고속도로 통행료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출장 업무가 잦은 회사 업무 특성상 경차는 상당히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여덟 번째는 자동차 십부제 면제입니다. 자동차 십부제란 차량의 맨끝 번호와 동일한 날짜에 자동차를 운행하지 않는 제도입니다. 현재로서는 국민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이루어지고 있지만 사실상 실현성이 낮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다만 공공기관에서는 십부제에 해당하는 차량은 해당 기관에 주차가 어렵다는 점은 남아있겠습니다. 하지만 배기량이 천 씨씨 이하인 경차는 십부제에 제외가 되어 언제든 자유롭게 운행 및 주차를 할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혼잡 통행료 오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도심에서 통행료를 받는 것은 혼잡 통행료라고 하는데요. 대표적으로 서울의 남산터널이 대표적인 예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경차는 오십 퍼센트 할인을 받기 때문에 천 원만 지불하면 되는 만큼 혼잡한 도심을 다녀야 하는 이들에게 메리트 있는 혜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차 혜택 아홉 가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현대차 캐스퍼가 이제 출시가 채 얼마 남지 않은 상황 속에서 보다 많은 분들에게 유용한 정보 소식이 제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만 한 가지 흥미로운 거는 현대차 캐스퍼는 생각보다 디자인의 완성도가 높았습니다. 이와 관련해서는 다음 영상을 통해 현대차 캐스퍼의 외장 스케치 이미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